여러분, 지금 보이는 이런 영상 요즘 유튜브에서 아주 핫한 애니메이션 영상입니다. 방금 보여드린 픽사나 디즈니풍도 유행을 선도하고 있지만 이런 카툰 스타일의 영상도 아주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각 장면별 이미지 생성, AI 동영상을 만들기 위한 동영상 프롬프트 제작 등 아주 번거로운 작업들이 많았는데요. 혹시 여러분, 이런 애니 영상을 과장 하나도 안 보태고 클릭 단 한 번만에 영상 대본, 이미지, 동영상 요소 모든 것을 다 자동화로 만들 수 있다면 여러분 믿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이 영상 단 5분만 집중하신다면 여러분은 이런 애니메이션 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수익 활동을 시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MagicLight로 들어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마우스 우클릭하시면 한국어로 번역이 가능하고 정말 많은 기능들이 플랫폼에 있지만 우리는 오늘 Kids Story One Click 이 기능을 사용해서 자동화 영상을 만들어 볼 겁니다. 이 기능은 이름 그대로 one click으로 아이들을 위한 애니메이션을 제작해 주는데요. 클릭하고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요즘 밖에 나가 보시면 아이들도 휴대폰으로 유튜브를 보고 있는 걸 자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이들을 위한 영상도 아주 큰 수요가 있다는 것인데 여러분이 부모님이라면 아이들에게 그래도 도움이 되는 영상을 보여주겠죠. 지금 보이는 이 스토리 주제에 우리가 제작하고자 하는 영상의 주제만 넣으시면 영상 하나가 바로 자동으로 만들어질 겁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렇다면 우리가 먼저 스토리 주제를 정해야 되는데 웬만하면 아이들한테 도움이 되는 주제를 하는 게 좋겠죠. 그건 챗GPT한테 한번 도움을 받아보겠습니다. GPT로 들어오셔서 화면과 같이 명령을 해보겠습니다. 아이들의 성장기에 도움이 되는 동화 이야기 주제를 영어로 한 줄 토픽 형식으로 알려줘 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지금 이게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다면 번역을 해서 확인하시면 되고 저는 아무거나 하나 복사해서 가져가 보겠습니다. 복사를 하셨다면 이곳에 붙여 넣어 주시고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스타일 있죠? 3D 만화, 현실적, 픽사, 디즈니, 카툰 이런 스타일로 선택을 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냥 디즈니로 하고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이게 지금 우리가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조금 어색하게 나올 수가 있는데 영어로 보시는 게 편하신 분들은 이렇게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저는 설명을 위해서 한국어로 해볼게요. MagicLight가 진짜 놀라운 게 우리가 보통 이런 영상들은 쇼츠로 만들잖아요. 쇼츠뿐만 아니라 롱폼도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롱폼, 지금 16대 9 비율이 롱폼 비율이니까 롱폼으로 하고 비디오 길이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1분, 3분, 5분, 10분, 15분 아니면 우리가 설정해서 진행을 할 수도 있는데 저는 3분으로 하고 진행을 해볼게요. 언어는 한국어로 해야겠죠. 자, 그 다음 비디오 모델 보면 우리가 자주 이용하는 Hailuo AI도 있고 Seedrance도 있습니다. 여기 중에 여러분들 원하시는 거 선택하시면 되고 저는 기본 값으로 하고 우리 영상의 내레이션을 여러분들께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Life was like a box of Life was like a box of Life was like a
이렇게 눌러보시면 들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배경음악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들어보면서 원하는 배경음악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비디오 만들기 누르시면 3분에서 5분 정도 기다려주시면 영상 하나가 만들어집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영상 하나가 뚝딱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보면 제목도 만들어주고 요약도 적어주며 해시태그도 만들어줍니다. 여러분들께서 유튜브 업로드 하실 때 참고하시면 되고, 만들어진 거 잠깐 볼까요?
반짝이는 강과 우뚝 솟은 나무들로 가득한 땅에는 각자 독특한 많은 생물들이 살았습니다. 날 수 없는 물고기, 필리와 헤엄칠 수 없는 새 베아트리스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종종 슬픔을 느끼며 다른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을
대박이죠? 이걸 그냥 우리 클릭 한 번만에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이번에는 다시 돌아가서 쇼츠로 한번 제작을 해볼게요. 다시 아까 GPT가 뽑아준 것 중에 하나를 복사하시고 붙여 넣으신 뒤에 화면 비율을 9:16인 쇼츠 비율로 변경하신 뒤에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스타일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쇼츠니까 1분으로 설정을 해주고 나레이션 그리고 배경음악까지 선택을 한 뒤에 만들기 눌러보겠습니다. 똑같이 시간이 조금 걸리고요. 자, 똑같이 쇼츠도 이렇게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진짜 대박이죠. 저희가 지금 뭐 한 게 없습니다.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영상 주제 놓고 그냥 클릭 한번 하니까 이런 영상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제목, 요약, 해시태그 다 들어가 있고요. 같이 한번 볼까요?
릴리는 그녀의 반짝이는 빨간 신발을 아주 좋아했어요. 어느 날 그녀는 톰이 슬퍼 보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야, 이거 진짜 대박인 것 같습니다. 신기하지 않나요? 이번에는 제가 개인적으로 어렸을 때 슈퍼맨을 정말 좋아했기 때문에 슈퍼맨에 대한 영상 주제를 알려달라고 했습니다. 이 중에 하나 복사해서 만들어 볼게요. 쭉 복사하시고요. 다시 들어가서 붙여 넣으시고 이번에는 여기 슈퍼맨 보이죠? 클릭하고 롱폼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똑같이 만들기. 지금 제가 설명할 게 별로 없어요. 그냥 복사해서 붙여놓고 클릭만 해주시면 이렇게 영상이 자동으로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 영상 하나가 만들어졌어요. 이건 또 롱폼입니다. 같이 한번 잠깐 볼게요.
슈퍼맨의 힘은 시대를 거치며 진화해왔습니다. 저희가 그의 업적을 분석해보겠습니다. 골든에이지 슈퍼맨 티어 1.
진짜 신기하죠? 사실 이렇게 영상 구성하는 것 자체가 우리가 하나하나 하려면 그게 다 일이고 노력이 들어가는 건데 이렇게 자동으로 만들어주니까 진짜 편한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정말 쉽게 가능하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께서 스토리 주제나 아니면 대본 같은 걸 좀 더 탄탄하게 기획을 해서 넣어주시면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는 영상이 그대로 만들어질 겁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제 애니메이션 제작도 예전처럼 절대 어렵지 않다는 걸 보셨을까요? 이 MagicLight 하나만 이용하시면 아주 쉽게 이러한 작업들을 다 하실 수가 있고, one click 이외에도 Story to Video, AI Video Agent 같은 오늘은 소개하지 않았지만 아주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할로윈 기간이라서 연 50% 할인, 정말 싸게 이 MagicLight를 이용할 수 있는 기회니까 고정 댓글에 있는 MagicLight 꼭 한번 들어가 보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 됩니다. 감사합니다.